네, 오늘은 온도 파이낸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온도 파이낸스에 지금 여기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제가 지금 최근에 계속 강조드렸던 라인이기 때문에 이거 좀 체크 좀 해볼게요. 근데 비트가 지금 조정 나와서 다 같이 조정 나오는 건 뭐, 얘도 마찬가지거든요. 얘 자체적인 문제로 조정이 나온 건 우선 아니다라고 보입니다. 어, 비트가 조정이 나오면서 같이 조정이 나온 건데 좀 디테일한 차이가 있어요. 비트는 이미 중요자리가 살짝 깨졌습니다. 살짝 깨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하락이 이만큼 나왔는데 얘는 중요자리가 지금 안 깨졌죠, 아직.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다는 라 거죠. 이게 뜻하는 바는 이제 종목마다 디테일한 게좀 달라져요. 비트가 이만큼 하락 나오면 대부분 하락은 다 나오는데 어떤 종목은 더하락이막 나와. 비트가 하락 나오니까, 어 우리 큰 형님이 저 정도 하락 나왔는데 저는 더 땅을 기워야죠. 이러는 놈들이 있고요. 그래도 자기는 꿋꿋하게 어떻게든 버틸려는 애들이 있어요. 당연히 어느 쪽에들이 좋은 애들? 이쪽에들이 좋은 애들이죠, 당연히. 근데 온도 파이낸스는 어쨌든 아직까진는 깨지 않았고 지켜보려는 모습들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꼬리도 살짝 살짝 말아주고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볼만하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온도 파이낸스가 시장과 비교해서 봤었을 때좀더 아직은 매수세가 강한 타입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시장이 너무 못 받아주면 결국 얘도 어쩔 수 없이 밀리긴 하거든요. 이 시장에 물살을 아예 거스를 수는 없어요. 그래서 될수 있으면 지금 비트도 빨리 반등을 좀 보여줘야 되고, 어차피 영원한 하락만 있지 않아요. 하락이 나왔으면 반등 나오고, 반등 나오면 또 하락하고, 이게 무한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온도 파이낸스한테 주어진 임무는 뭐냐 다시 시장이 반등턴이 오는 그 시점까지 어떻게든 버팅기구만 있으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뚫리잖아요? 그러면 뭐 시장이 조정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이게 안 좋은 이유는 나중에 올라와도 시장이 반등턴이 오긴 할거 아니에요. 오더라도 다시 여기에서 부딪히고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엄청 길어지는 거예요. 반대로 여기서만 살려놓으면 비트 반등턴을 놓때 훨씬 탄력적으로 강하게 넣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지점을 계속해서 얘, 얘한테 주어진 임무는 비트가 다음 턴올 때까지 타임어택입니다. 끝까지 지켜라. 이거예요. 그래서, 온도 파이낸스가 여기를 끝까지 지켜야 된다? 비트 반등턴 나올 때 바로 1,500원까지 지행 시킨 다음에 슈팅까지 쳐버리면서 3,000원까지 갈수 있는 각이 바로 열리는 거고요. 이 자리가 확실히 꺾이게 되면은 결국에는 한 900원 후반대 라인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여기서 자리 잡고 여기 소화 또 해주고 시간을 많이 딜레이 시킨 다음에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럼 대응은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뚫리면 흐름이 무너지는 건 아니야. 여기가 깨져야 진짜 흐름, 장기 흐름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길어진단 말이야. 내가 시간 길어지는 거 상관없다. 나는 어떻게든 모르가나 도로가나 수익만 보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로 잡으시면 되는데 이게 폭이 좀 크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이제 짧게 자르고 밑에서 다시 받든 하는 게더 낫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반대로 살려주고 있으면 계속해서 그냥 홀딩하시면 되고 신규로 타점 잡으실 분들은 여기서 눌렀다가 반등 나올 때 혹은 깨졌다면 여기 밑에서 눌렀다가 반등 나올 때 타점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올라오게 되면 1,500원 1차 목표가 분익전 해주시고 나머지 터지면서 넘어가면 3,000원 이차 목표가 이렇게 좀 잡고 보시면 더욱 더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래량도 충분히 안정기를 거치고 있어요 그래서 안정기 다음에는 다시 한번 혼란이 오거든요 팡 하고 터지는게 그래서 이게 이제 나오는 시점이 전 1500원 돌파하면서 지 않을까라고 보이고 멀지는 않았다 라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더욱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 부분만 좀잘 살펴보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정도면 이해는 충분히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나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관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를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같이 정보기류를 좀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제 어지간만큼 설명은 드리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뭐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또 지금 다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보완을 좀 해주려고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다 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이랑 좀 병행을 하시면서 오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예시한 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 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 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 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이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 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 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은 훨씬 공부용으로 도움이 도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져서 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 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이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당 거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앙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 라든가 뭐 cpi 라든가 ppi 라든가 뭐 pc 가격지수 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 만 남겨주시면 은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성 공유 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